Let's go. Baby, oh, the world is yours, I give it to you. Can you hear me? Tell me, oh, your visions, you make them come true. You know we run it, run it.
We run it, yeah. 세계 챙겨 너를 위해. We run it, yeah. 지금부터는 너의 시대. We run it. 정상을 향해 보여 위에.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안녕하세요. 김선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면역력을 두 배로 높이는 하체 운동입니다. 오늘의 루틴은 스쿼트, leg press, leg extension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으고 턱 위로 쭉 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여섯, 일곱, 그만. 자, 반대로. 아, 그래서 오늘은 맨몸으로 한번 스쿼트를 한번 해볼 텐데, 어, 거울 보시고 좀 가까이서 회원님을 잘 볼 수 있게 가까이 가볼까요? 어, 다리는 어깨 넓이. 보통 어깨 넓이를 이렇게 겨드랑이만 이렇게 요만큼만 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게 아니라 내 어깨 넓이는 내 어깨가 끝나는 지점이 제 어깨 넓이입니다. 그러니까 회원님한테는 이게 회원님의 어깨 넓이가 되겠죠. 그죠? 어, 좀만 더 벌려볼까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발끝을 살짝 십오 도만 벌려볼게요. 음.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이제 스쿼트도 마찬가지로 다중관절 운동이니까 어, 허벅지 앞쪽을 운동을 시키는 거지만 다른 부분도 협응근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오늘은 저희가 운동하고자 하는 부분이 딱 이만큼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협응근들은 좀 개입이 안 하고 여기 허벅지만 쓸 수 있게끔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을 굴곡시켜 볼게요. 그러니까 골반 관절을 구부릴 건데 엉덩이를 살짝 고관절이 관절이 구부러지면 거울로 보시면 고관, 엉덩이가 빠지면서 상체 이렇게 숙여져야겠죠. 보통 대부분 그 고관절 구, 굴곡해달라 그러면 엉덩이만 빼세요. 이렇게. 이건 허리관절이 관-, 신전되는 거잖아. 그죠? 어, 당연히 여기가 구부러져야 되니까 얘를 구부려서 상체와 하체가 살짝 구부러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허리에 힘을 주시는 게 아니야. 보통은 딱 이렇게 숙이면 넘어질까 봐 자꾸 허리를 들어서 이렇게 가슴을 들어서 허리에다 힘을 주고 계시거든요. 그럼 모든 운동을 할 때 허리에 힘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등 운동을 하든 가슴 운동을 하든 목적으로 힘을 주려면 허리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배에다 힘을 줘야 되겠죠. 어, 방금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빼면서 배에다 힘을 주셔서 살짝 상체를 더 숙여 보겠습니다. 이만큼. 어, 완전히 사십오 도까지 그냥 구부려 볼게요. 음. 자, 지금 체중이 뒤꿈치에 실리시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그리고 뒤로 이렇게 넘어질 것 같이 엉덩이를 빼시는 거예요. 그때 넘어지지 말라고 허리를 휙 들어버리면 허리가 아픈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냥 힘 빼고 그냥 살짝 체중만 뒤꿈치에 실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무릎 힘만 한번 탁 풀어볼까요? 그냥 누가, 누가 우리 이거 뭐라 그러지? 뒤에서 툭 치는 거 있죠? 어, 그러면 툭 풀리잖아. 어, 그렇게 무릎을 탁 힘 풀어주세요. 그렇지. 음, 가슴에 손 얹지 말고 그냥 각각 찢겨 볼게요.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들어서 이렇게. 어, 딱 섰을 때 이렇게 이 구십 도가 나올 수 있게. 어, 아니죠. 이렇게 들어야겠죠. 어, 그죠? 이렇게. 엉덩이 살짝 빼고 이렇게 앉아볼까요? Up. 일곱. 자, 스탑.
이렇게 안고 계세요. 허리 펴야겠죠. 가슴 열고 엉덩이 빼고 쭉 빼세요. 엉덩이 쭉 빼봐. 그냥 어, 넘어질 것처럼. 어, 그렇지. 둘. 일어날 땐 당연히 발끝 보면서 나가야겠죠. 무릎이 발끝을 보면서 나가잖아. 그죠? 그렇지. 다시 밀고 셋. 상체 세우지 말고 이대로 일어나서 끝. 아홉. 자, 이십. 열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Up. 하나. 천천히 눌렀다가 뒤꿈치로 밀고 둘. 무릎만 계속 나가지 말고 여기서 이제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허벅지 실려야지. 일곱. 고관절로 내가 앉아줘야죠. 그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자꾸 힘들다고 이렇게 몸을 말아버리면 안 돼. 어, 그럼 계속 또 앞으로 체중이 실려버린단 말이에요. 어, 가슴은 피고 있어야지. 왜냐하면 나중에는, 지금은 맨몸이니까 상관이 없지만 나중에 이게 뭔가를 등에 걸머지고 이제 하는, 우리가 흔히 하는 하프 스쿼트를 중량을 가지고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게 이렇게 가슴을 잡고 이게 피는 연습을 못하고 말고 있으면 이게 몸을 진 눌러버리겠죠. 그죠? 큰일 나겠죠. 그냥 확 쓰러져 버리지. 어. 업. 일곱. Up. 여덟. 자, 하나. Up. 둘. 지금 좋다. Up. 셋. 그렇죠. 배 힘 주고 허리 세우지 말고 자꾸. 팔 안고 눌러. 일곱. 팔 앉으세요. 여덟. 아홉. 하지 말고. 오케이. 자, 앉아주시고. 자, 우리 뒤꿈치 여기 두 번째 줄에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음, 안전바 치우고 손잡이 잡고. 자, 천천히. 자, stop. Up. 하나. 아까 말씀드렸죠. 얘가 이렇게 일자로 있어야 된다. 그럼 얘를 어떻게 살짝 벌려, 돌려야겠죠. 이렇게. 이대로 내려보세요. 둘. 어, 이렇게 받아줘야 돼. 그리고 밀고. 그렇지. 셋. 다리 모으지 말고. 끝. 네. 천천히. 힘을 빼는 게 아니죠. 다섯. 여기 딱 내려오다가 여기 걸리면 바로 미시면 돼요. 어, 그렇지. 여섯. 천천히. Up. 어, 이거 신경 쓰세요. 무릎이랑 발목 다 나가. 일곱. 조이지 말고. 그렇지. 여덟. 아홉. 여기 걸릴 때까지 들어오세요. Up. 그렇지. 열. Up. 하나. 천천히. 천천히. Up. 둘. 넷. 밀자. 쭉. Up. 아니, 다 펴보세요. 쭉. 어. 자, 내려가서 숨을 확 빼버리니까 근장이 그냥 무너져 버리죠. 어, 절대 그러면 안 돼. 어. 자, 숨 크게 마시고 배에 힘 주고. 자, 받고 밀어. 아까 밀었어야지. Up. 다시. 어.
아, 안 끝날 거야, 스무 개 안 하면. 어, 어차피 해야 돼. 어, 오늘 한 시간 동안 이것만 해도 상관없어. 어, 해야 돼. 자, 천천히 밀으세요. 그렇지. Up. Up. 쭉. 팔로 밀어. 쭉. 오케이. 다시. 자, 세 개만 더 하면 돼. 어, 붙잡고. 자, 천천히. 끝. Up. 자, 확 계속 들어가면 안 돼. 배 힘주고 다리로 버티고 미세요. 그렇지. 자, 마지막. Up. 오케이. 음, 아니야, 멀었어. 왜냐하면 이게 진짜 터질 것 같잖아요. 그러면 이거 할 때도 달달달달 떨려요. 어, 그 정도 운동이 돼야지. 어. 근육이 거저 얻어질 줄 알았어? 어? 아니란 말이야, 진짜. 다시 하나, 둘, 버텨야지. Up. 여섯, 다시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아홉, 다시 하나, 둘, 셋. Up, 열. 자, 잠시 쉬었다가, 자, 다섯 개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섯 개. 자, 주먹 꽉 쥐. 하나, 둘, up! 오케이. 아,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Up! 오케이. 어, 등 딱 붙이고 팔을 쫙 펼 수 있는 위치를 잡아주세요. 어. 자, 들어볼까요? 시작. 자, 조금만 나와볼까요? 이렇게 발끝 당기고, 오케이. 속으로 세세요. Up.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여기까지만. 여섯, 하나, 둘, 셋. Up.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어. 자, 등 딱 붙여서 허리 펴고. 자, 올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천천히. 자, up. 둘, 여기까지. 무릎을 쫙 펴줘야죠. 딱. 셋. 올라와서 딱 잡을 수 있게. Up. 넷. 다시 up. 다섯. 천천히 내리고 up. 여섯. 아홉. 마지막. 오케이.
왜 자꾸 포기해? 하다가 너무 힘들어? 아, 이틀만, 이틀 동안 쉬다가 나오니까 힘들죠. 뭐 유튜브로 그런 영상을 한번 보신다던가, 어, 뭐 연예인 몸짱 사진을 한번 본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좀 다시 한번 회원님이 운동을 시작하시려고 했던 그 초심을 한번 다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up. 하나, 버티고, 둘, 버티고, 셋. 그렇지. Up. 안 돼. Up. 네. 버티고, up. 다섯. 한번 버텨봐. 여섯. Up. 일곱. 괜찮아. 들어. 거기까지만 들어도 돼. 들 수 있는 만큼 들어. Up. 다시 네 개. Up. 세 개. 자, 두 개. Up. 마지막. 오케이. 한번 제대로 하고 가시는 게 그래도 왔을 때는 좀 운동이 좀 되는 게 좀 있어야겠죠. 그죠? 가서 운동해 주시고, 저희 그럼 일단은 다음 주 화요일 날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네.